안개가 자욱한 한 도시.
안개 때문에 도통 안 보이는.
그런데 그때 어디선가 날아온 대문자 M자 탈모 아저씨.
엘리밥 스모스트라이크 일렉트릭 엘보.
살찐 유사 피카츄에게 개같이 발리던 그때
제로 그래비티.
열심히 털리던 대머리는 중력을 조종하는 히어로였고, 그렇게 시작된 강력한 fire egg pounding. 약간 계란으로 바위치기 대머리의 역관광으로 마무리되나 싶었는데,
내 차례다. Almighty Finger Flip!
와, 날씨의 아이 팬이에요. 전투가 끝나고 그 자리에 남아있던 건 바로 만화책이었습니다.
두클립!
한편 다른 시각, 화장실에서 만화책을 소리내서 읽고 있는 한 소년.
근데 이제 남은 시간은 뭐 하면서 보내지? 이거 진짜 이상한 만화네. 미안. 내가 바로 크라잉맨이니까.
그런데 그때
어?
갑자기 튀어나온 이상한 쫄쫄이 히어로의 능력은 바로
내 옷이 이상한 쫄쫄이야?
열심히 우는 것.
왜 그러세요?
그런데 이제 그 스케일이, 주인공의 이름은 마이클. 만화책을 읽는 것이 취미이자 상습적으로 자신의 상상력에 빠져 사는 소년이었는데,
내 눈도 앞을 보고 있어. 아! 아! 어? 와? 아? 웬 눈? 이 계절에?
하늘도 우리의 만남을 축복해주고 있잖아. 새하얀 눈송이, 우리의 특별하고 아름다운 사랑에 어울리는 상징물 아니야?
뭐해?
이 만화책 이거 물을 막 뿜어내.
그렇게 들뜬 마음에 이를 친구에게 알린 마이클.
이상한 만화책.
근데 믿을 리가 없었고,
얘기 제발 좀 그만해.
내가 보여줄게. 크라잉맨, 널 소환하노라!
아, 다시 해볼게. 크라잉맨 go!
친구야, 넌 내 베프지만 솔직히 이번엔 가도 너무 갔다. 나 먼저 간다.
그런데 그때,
Tears Flick! Crying Tears!
이거 봐, 내 말이 맞지? 크라잉맨 저 사람이야.
자, 한편 어디론가 숨어든 정체불명의 히어로.
도시, 나의 밤의 도시가 나를 부른다. 내게 이모티콘을 보내지. 웃는 얼굴, 찡그린 얼굴, 엄지척. 서류, 수색 중, 선인장 뒤로 숨기.
그는 그곳에 있던 또 다른 만화책을 훔쳐 누군가에게 전달하고 있었는데.
손가락이 장미를 향해 가. 좋았어.
아니 근데 빌런 생긴 게 어? 난가? 저세상 텐션 히어로 파티가 시작된다. 애니메이션 히어로 인사이드입니다.
투니버스에서 확인하세요.
슈퍼히어로 뭡니까? 특별한 능력을 지니고 이를 이용해 위험에 빠진 사람들을 구하는 존재를 부르는 말이지요. 그리고 대부분 이들의 기원은 미국의 코믹스를 기반에 두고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드리는 애니메이션 히어로 인사이드는 이에 착안해 만화책에서 히어로를 소환하고 배틀을 벌이는 형식의 액션 코미디 장르 작품인데요. HBO Max 글로벌 TV 쇼 Top 5. 다들 그 기묘한 벌레 애니메이션 라바는 아시지요? 라바의 창작자 맹주공 감독과 라바 주요 제작진이 설립한 밀리언볼트와 CJ ENM이 함께 제작. 늘 미국 본토 슈퍼히어로들의 그 뭔가 좀 아는 맛, 그런 매일 먹던 스테이크 질리셨다면 이참에 또 퓨전 음식 한번 자셔보셔라. 국내산이라 이 말이야. 국내산이 또 시토부리지 않음. 슬플수록 능력이 강력해지는 크라잉맨과 날렵하고 강력해 보이지만 빛을 두려워하는 허당올빼미 히어로 블랙나이트.
생각해보니 여기 있는 게 낫겠다.
그리고 중력을 다루는 통각이 없나? 그래비티.
혹시 그게 없나? 등등등 결코 평이하다고 할 수 없는 개성 넘치는 히어로들이 계속해서 등장. 이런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실 관심이 안 갈래야 안 가기가 더 힘들겠다. 뭐 쉽게 말해서 그 슈퍼 히어로 포켓몬스터.
저런.
그래서 히어로 인사이드 어디서 볼 수 있냐? 또 애니메이션 근본이면 어때요? 어디서 봐야 된다? 투니버스! 매주 수요일 저녁 8시에 방영한댄다. 시간 안 맞으시는 분들은 또 티빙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시다니까 생각나실 때 한번 찍먹해 보셔야 돼.
아저씨 무서워요?
<laughs> 내가 아니, 난 무서운 게 없단다. 제발 빨리 좀 와요. 난 거칠고 강한 상남자거든. 빨리 사람 살려!
아이의 비명을 들었는데 모두 무사한가요?
예, 얘가 비명 지른 거예요. 난 절대 아니고.
자, 이렇게 해서 New Korean Superhero 애니메이션 히어로 인사이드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달아서 의견을 나눠주세요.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여태까지도 두클립 양태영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거 뭐라고? 이건 광고다. 아, 유료 광고다. 야, 돈을 받았다. 아, 감사합니다. 야, 예. 신난다. 광고다. 사랑해요 광고주. 까라면 까야주. 뭐든지 하십시오 주문을. 이 영화 개쩔고 나는 볼 거야 극장에서 열대 번을. 광고비보다 팝콘값이 더 나오겠네. Yeah. 미쳤다 명작이야. 아울러 전세계를 끝날 때 흘렸잖아. 나 감동의 눈물을 똑똑똑. 액션, 멜로, 코믹 절대로 안 가려 장르를. 아, 에로는 딱 광고 좀 봐주세요. 조회수가 나와야 해. 싫으면 시집가라. 아니, 미안해요. 봐주세요. 구독을 안 했다면 구독도 해주세요. 알람 설정까지 하면 정말 나는.